해파랑TV는 기장 죽성리 왜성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 죽성리 왜성은 임진왜란 때 일본 장군인 구로타 나카마시가 약 삼만 삼천 명을 동원해서 성을 쌓은 걸로 알려져 있고, 또 정유재란 때는 왜장 가토 기요마시가 일시 주둔하기도 하였답니다. 자, 죽성리 왜성은 죽성만의 서쪽에 있는 남북 두 개의 작은 구릉을 중심으로 축조하였는데, 지금 어, 부산 쪽 음, 해안선에 보면 음, 왜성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인데, 음, 조산이가 왜성 같습니다. 어, 그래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왜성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부산에, 부산진, 그러니까 시장 앞에 좌성대라고 성이 하나 있는데, 그것도 어, 일, 임진왜란 때 일본 애들이 지은 어, 왜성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두모도 왜성도 있고요. 두모도 왜성도 있고 <laughs> 다 도망간다. 두모도 왜성도 요 산에 있고요. 그리고 저 진화 쪽에 가도 또 왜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안 쪽으로 침입해가 들어와 가지고 바다 가까운 쪽에 자기들 근거지를 만드는 왜성이 두모도 왜성, 예, 여기 하나 있는데, 아, 가, 가보기 싫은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픈 역사도 우리 역사이고 앞으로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 일이고, 아, 뭐 크게 관리는 안, 안 하는가 봐요. 지금 보니까 자, 올라가는 계단 입구부터 훼손이 되어 있고 윗부분은 막혀 있습니다. 합니다. 이 산책로 이 부분 막혀 있으면 알려드리면 되는데, 저 위에가 왜성인데 올라가는 길이 이것밖에 없을 것 같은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두모도 왜성 해파랑티비가 찾아 올라갑니다.
이렇듯이 해파랑TV 하나하나씩 다니는 길이 이렇게 험난합니다. 계단이 아무리 안, 안 돼도 한 이삼백 개는 될 것 같습니다. 왜성 쪽에 가서 다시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 휴. 경치는 참 좋은 데 있네요. 근데 계단은 무척 많이 가파르고, 저 앞에 보면 기장 죽성리 성당이 보입니다. 기장 죽성리 드라마 세트장이죠. 관광지로 유명한 죽성리 성당도 보이고 있고, 이 산 위에서 보면 이 해안선은 한눈에 다 감지가 되는 그런 자리에 일본 임진왜란 때 일본군들이 성을 쌓은 겁니다. 아, 계단이 예, 만만치가 않습니다. <laughs> 쭉 지금 한 반 완 것 같아요. 계단이 반은 완 것 같은데, 예, 계단이 까마득합니다. 다시 열심히 올라갑니다. 자, 올라오기는 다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가 성이 보이거든요. 성이 보이는데 막아놨습니다. 그럼 이 계단을 해놓든지 말든지, 저기 보면 자, 성 모습이, 예, 성 모습이 보이는데 여기를 뺑 둘러서 성이 올라간 것 같은데, 자, 여기 저 밑에 주차장이 있거든요. 저 밑에 주차장이 있고 왜성 올라가는 산책로가 있는데 산책로 끝은 산책로 끝은 막혀 있고, 예, 산책로 끝은 막혀 있습니다. 막혀 있고 왜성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안 보이네요.
어, 어디로 가면 왜성을 들어갈 수 있을까? 저 안, 안을 한번 가보고 싶은데, 예, 성은 지금 성은 보이시죠? 예, 성은 이렇게, 예, 성은 이렇게 있습니다. 성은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전체적 모습을 보려고 그러니까, 예, 어디로 가야 될지 감이 안 나옵니다. 저, 저쪽으로 건너가는 길이 있으면 한번 건, 건너서 올라가 볼 건데, 하, 여기에 지금 뚫려 있나? 지금 길에도 철조망을 쳐놨습니다. 올라갈 수 없도록 철조망을 쳐놨습니다. 그래서 이 길이 처음이라, 자, 올라오는 산책로 말고는 해파랑티비가 여기, 여기 막히, 여기 뚫려 있나요? 여기 뚫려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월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월담이 안 되도록, 예, 여기 보면 월담이 안 되도록 다 철망을 막아 놨습니다. 자, 왜성은, 예, 두모리 왜성은 여기 위에 있습니다. 이 위에 있는데, 어, 그래도 아픈 역사라서 한 번은, 한 번은 봐야 되겠다 싶었더만은, 지금 현재 여기는 어떻게 영상으로, 영상으로 담을 수 없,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성 모습은, 돌 사이진 모습은, 예, 잠깐은 볼 수 있었는데, 저쪽에 보면 성 모습은, 성 모습은 잠깐은 저게, 예, 볼 수가 있거든요. 볼 수 있는데 전체적인 모습은, 예, 막아놔서 보러 갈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산 기장의 두모도 왜성에서 해파랑티비가 뺑뺑이 치는 모습만 보여드렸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보러 가지 못하고 이 계단을, 계단을 <laughs> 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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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는데 왜성에 접근할 방법이 없습니다. 다 막아놨습니다. 아마 이, 이 부근에서 땅이 전부 다 시온 있죠. 시온 쪽 땅이거든요. 저 아래도 보면 저 바위에 있는 저 섬 전체, 전체가 시온, 시온, 옛날 박수명 목사던, 예, 시온 음, 겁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도 땅이 시온 땅이 아닌가 싶네요. 요 앞에도 보면 저 해파랑길, 아, 그때 부산 갈매길 걷다 보니까 시온 땅인데 그 갈매길 코스에 들어있는데 그걸 막아놨더라고요. 그래가 우회해가 오고 이랬는데 아마 여기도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도 자기들 땅 해놓고 막아놓은 것 같아요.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뺑뺑이 치고 있는 해파랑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